반려동물 코로나 확진 소식이 계속 들리는 요즘, 우리 집 아이들은 괜찮을지 걱정되는데요. 내 반려동물이 코로나 걸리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반려동물은 검사받고 싶다고 다 받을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정부는 일단 대표 반려동물인 강아지와 고양이만 검사 대상으로 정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확진자와 접촉하고 의심 증상이 있을 경우에만 검사를 받도록 했는데요. 그럼 반려동물의 코로나 의심 증상은 뭘까요?
코로나에 감염되면 개의 경우에는 주로 호흡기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고양이의 경우에는 호흡기 증상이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구토나 설사, 식욕 저하 같은 소화기 증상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반려동물이 확진자와 동선이 겹친 후 이런 증상을 보여야 검사받을 수 있는 겁니다. 참고로 무증상은 검사 대상이 아닙니다. 우리 집 동물이 감염 의심된다면 가까운 보건소나 국번 없이 1339에 전화하면 됩니다. 검사 대상이 됐다면 내가 내 새끼 데리고 검사소로 가는 게 아니라 검사 요원이 직접 찾아옵니다. 조금 다르죠? 약속된 시간에 보호자가 동물을 이동장에 넣어 집 밖에 두면 직접 와서 검사하는 겁니다. 검사 방식은 사람과 똑같이 코로 하고 비용도 당연히 무료입니다. 으, 아프겠다. 반려동물이 확진 판정을 받으면 사람처럼 자가격리를 합니다. 대신 병원이 아니라 집에서 말이죠. 집에서 하면 다른 가족들한테 다 옮기는 거 아니냐고요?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질병관리청에 의하면 지금까지 반려동물이 사람한테 코로나를 옮긴 사례는 없었으니까요. 다행히 동물은 사람보다 코로나에 덜 취약해서 격리 기간 동안 자연 치유되는 경우가 많다고 합니다. 혹시라도 보호자 모두 코로나에 걸려 반려동물을 돌봐줄 수 없더라도 지자체가 운영하는 동물보호소에서 대신 돌봐줍니다. 제일 확실한 방법은 보호자가 코로나에 걸리지 않는 겁니다. 지금까지 보고된 반려동물의 코로나 감염은 대부분 사람에 의한 것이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확진 판정받은 반려동물 모두 보호자가 확진자인 경우였는데요. 지금까지 해온 대로 방역수칙을 지킨다면 우리 집 아이가 코로나에 걸릴 가능성은 크게 없을 겁니다. 꼭 산책해야 하는 강아지들의 경우 최대한 사람과 떨어져서 산책하고 혹시 내 몸에 이상이 있다면 바로 반려동물과 거리두기도 해야 합니다. 근데 강아지나 고양이 말고 다른 반려동물들은 괜찮은 걸까요?
동물 품종마다 코로나에 대한 면역이 다 다른데요. 금붕어 같은 물고기, 조류, 파충류 등은 아직 연구가 부족하지만 걸릴 확률이 매우 낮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혹시 모를 상황을 위해 보호자의 예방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내가 안 걸려야 우리 아이도 안 걸린다는 사실 꼭 기억하자고요.